어, 아, 이거 픽셀 깨지는 거 봐. 어, 야, 잠깐만, 어? 방금 껐나? 뭐야? 내가 끈 건가? 이거 오리 안 뜨는 거 보니까 그냥 집, 예, 제가 그냥 끈 거 같은데? 어, 뭐야? 뭐야? 끝, 끝났어? 뭐지? 에? 어, 어? 어, 뭐, 뭐, 뭐지? <laughs> 방금 뭔가 한 오 초 만에 옵티파인 설치된 것 같은데? 뭐지? 아니, 그니까 옵티파인 적용, 적용된 게 거의 없어. 나 지금 그냥 버튼 한 개 눌렀는데 갑자기 적용이 됐는데 심지어 아무것도 안 보여갖고. 와, 이거 오랜만이다 진짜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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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동안 이거 종이만 보다가 갑자기 이거 보니까 너무 반갑진 않고. 아, 이제 합시다. 어, 어, 나 목말라. 물 마실 거야. 제가 목소리 울릴까봐 일부러 그, 일부러 제가, 어, 그 문을 닫아놓거든요, 방문을. 근데 문을 열었는데 그 에어컨 틀어놨고 찬바람이 그냥 확 와갖고 심장, 심장마비 걸리는 줄. 오케이, 드디어 되나? 진짜 되나? 어? 왜 안 돼? 일- 일단 들어가. 어? 아, 나 서버 꺼놨지? <laughs> 아, 나 서버, 꺼- 서버 꺼놨구나. <laughs> 아, 서버 꺼놨었네. 자, 다시 엽시다. 어, 자, 어, 됐다, 됐다! 되나, 되나, 되나? 진짜 되나? 진짜 되나? 어? 왜 아까랑 똑같지? 에? 뭐야, 방벽이 없어요. 어, 방벽이 없어요. 어? 나 지금 이십 분 동안 뭐 한 거지? 시작 명령어 있는 거? 어, 그런가? 어, 그럴 수도 있겠다. 시작 명령어, 그, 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지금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기다려보세요. 제 눈앞에 희망이 보입니다. 자, 이거, 이게 제가, 제발 맞겠지, 이게? 있겠지, 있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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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시작 명령어가 없어요. 어? 망했다. 빠빠빠빠 빠바빠바라바 빠바빠바빠 빠바빠바라바 빠바빠빰빠 빠밤빠밤빠 빰빠밤빠밤빠밤빠 빰빠밤.